안녕하십니까. 반갑습니다. 게임을 통한 재테크 방법을 연구하는 네이버카페 개재현 연구소장 천사의 기사입니다. 오늘은 뮤오리진 투에서 다이아를 벌 수 있는 한 가지 팁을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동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. 이미 게임의 고수이신 분들은 알고 있는 지식이지만 새로 입문한 초보 유저들에게는 약간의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. 자동사냥을 돌리는 지역은 현재 자신의 전투력에 맞는 반드시 정예몹이 출현하는 곳으로 하시고 계시죠. 간혹 정예몹이 노란색 에픽 아이템을 드랍하기 때문에 이 아이템이 때에 따라서는 보석 몇 개의 값어치를 하는 경우가 있어서, 그리고 다른 아이템과 같이 있다가 그냥 분해되고 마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서 이렇게 말씀드리게 되었습니다. 특히 행운 옵션이 없어서 더 그럴 수 있는데요. 높은 티어로 갈수록 경매장에서 받을 수 있는 다이아가 많고 경쟁 아이템이 없다면 더욱 비싸게 팔 수 있으며, 혹시 경쟁 아이템이 있다면 그것보다는 조금 싸게 올리면 팔리는 경우가 많습니다. 이게 바로 진화의 재료이기 때문입니다. 행운 옵션 달린 아이템을 한 단계 올리기 위해서 두 개의 재료는 행운 옵션이 없어도 되는 걸 알고 계시죠? 그래서 본인이 구하려면 시간이 많이 걸리고 다이아는 있는데 자신이 원하는 아이템이 안 나오면 구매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. 빨리 업그레이드해서 자기 캐릭의 성장을 보고 싶은 게 사람 마음이니까요. 요약하면 정예몹에서 나오는 노란색 에픽, 에픽 아이템 뽀각하지 말고 거래소에 올려서 다이아 수급을 하라는 것입니다. 제 판매 리스트를 보게 되면 이렇게 몇 개 팔린 것이 보이시죠? 보석과 에픽 아이템과 수집 아이템에서 비싼 것, 그리고 진화재료, 이렇게 현재는 네 가지로 다이아 수급을 하고, 하시고 다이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 보석의 시세 차익을 한번 노려보는 법도 다이아를 모으는 한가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. 그럼 이 동영상을 시청하신 모든 분이 다이아를 많이 벌 수 있기를 기원하며 이상으로 천사의 기사였습니다.